맛있겠다. 젓가락을 좀 가리는 편이에요. 이거는 마음에 들어요. 강릉은 많이 추워요. 더 중요한 건 서울이 더 추웠어. 라면아 빨리 와. 뜨겁게 사랑해줄게. 숙소가 너무 건조해서 진짜 nmn 아니었으면 그 환경에 대한 방어가 NMN으로 더 방어가 된다는 걸 느껴. 떼거지로 잘 말았어요. 이건 직화 냄새가 엄청나게 배어있는 차슈 먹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너 거 나왔어? 너에게 맞는 숙주를 넘긴다.
이거 가져가실래요?
왜? 너 버섯 안 맞아서?
아니, 목이버섯을 안 좋아해서.
아 그래? 너 이거 안 좋아해? 왜? 미끄덕거려서?
네.
그럴 수 있지. 헉, 계란. 오, 오, 계란이. 오, 줄줄줄줄. 반숙이 아니라 흐르는 정도.
아, 어떻게 알아보셨어요?
네, 흐르는 정도의.
아, 네네.
오, 노랭이.
선생님을 알아보신 사장님께서 서비스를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진짜 행복한 맛이다.
이거 켜져 있거든요.
너무 행복한 맛이야. 근데 면이 상당히 얇아요. 전 얇은 면 얇은 면대로 맛있고 두꺼운 면 또 두꺼운 면대로 맛있는 것 같아요, 라면은.
너무 블록이
근데 얼마 전에 선주랑 먹었던 일본에서 라면보다 맛있는데?
그렇게 말하면 일본 그 라면집 뭐가 돼요? <laughs>
뭐가 되게
그냥 일본 라면집이.
그냥 일본 라면집이지. 여기가 훨씬 맛있는데? 차슈, 차슈. 계란 먼저 먹을까? 계란을 먼저.
와, 국물 예술이야. 너 일반이지? 크라이. 근데 과자를 만들어야겠어. 딱 뭔가 이게 100점이야 하는 게 없어, 나한테는. 너가 딱 마음에 드는 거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이래서 다들 뭔가 제조업을 시작하나 봐. 내가 먹으려고, 내가 입으려고, 내가 쓰려고.
근데 그릇은 더 안 하시는 시간이 없으신데.
겨울에는 흙을 빗기가 너무 힘들어. 약간 육체 노동이 조금 더 많이 들어가. 훨씬 더. 너무 단단해서.
그릇을 기다리는 분이 엄청 많아가지고. 순두부 포장하실 거예요?
네. 응. 근데 그게 뭐야? 찌개야?
순두부 전골. 그리고 여기에 반찬에 모두부를 주는데 비지도 있고. 아, 이게 진짜 미쳤다. 이거는 차에서 가면서 먹어야 돼.
두부가? 진짜?
따뜻할 때. <laughs> 약간 지금 어디서 나온 사람 마냥 <laughs> 약간 바니 앤 클라이드처럼.
하지만 국물을 포기할 수 없어. 이렇게 맛있는 국물은 포기할 수가 없다. 네, 1차로 저는 라면을 먹었고 2차로 순두부집에 갈 예정이에요. 강릉이니까. 눙주현. 2개월 전에 올라갔는데 그 사이에 댓글이 300 몇 개가 달렸는데 제가 그 전까지만 해도 제가 답글을 달아드리던 때가 언제였지? 한참 오래됐는데? 근데 질문을 그 이후에도 되게 많이 해주셨네요. 댓글에 질문도 많고 원하는 요구사항도 많다는 소문을 듣고 왔습니다. 그래서 카메라를 켰어요. 오늘 이제 레드북 강릉 잘 하고 들어와서 이거 지금쯤 풀어야겠다. 재미난 썰 혹은 여러분이 궁금하시는 부분을 조금 긁어드려야겠다 싶어서 화장이 좀 진한 점, 무대 메이크업이라서 이렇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그래서 헤어케어 편에 최신순 댓글을 봅시다. 이 언니는 찐이야. 진짜 사고 싶어요. 정기적으로 해주세요. 뭘 정기적으로 해달라는 건지 구체적으로 <laughs> 좀 써주시면. 그러니까 유스트를 정기적으로 해달라는 건지 아니면은 템구생활 정기적으로 해달라는 건지 아직 제가 그걸 홈피는 발사믹 안 팔아. 무슨 일인지 어디서 구매하고 계시나요? 저는요, 이게 이 제품이 스위스에서 오는 거잖아요. 유럽 사람들은 왜 이렇게 느려? 유럽인 폄하 아니고 유럽인 너무 사랑해요. 좋아해요. 유럽 좋아하고요. 근데 제가 이제 몇 년 동안 이걸 써보면서 깨달은 바가 뭐냐면, 한번 입고가 되었을 때 크게 쟁이지 않으면 반드시 크게 후회한다. 제가 정말 더 쟁일걸 하면서 후회한 게 뭐냐면 헤어 로션 스프레이예요. 근데 그게 최근에 이제 입고가 됐어요. 그게 있고 없고가 이렇게 큰 차이가 있구나라는 것을 소중함을 제가 느꼈고, 티트리 샴푸도 오, 품절이에요. 그렇구나. 머리 밤에 안 감는 건 더러운 일이라고 하는 거에 긁혀서 욕하는 사람, 더러운 사람들은 꼭 대머리가 <laughs> 되게. 아, 그 얘긴 들었어요. 그래서 뭐 아감파? 밤감파의 어떤 논쟁을 제가 만들었다면서요. 죄송하다고 해야 되나? <laughs> 뭐라고 해야 되지? 전문인들이 이야기해준 그 자료들을 보시면 저는 그런 거에 되게 귀가 얇은 사람이어서 전문가한테 저렇게 얘기했어. 그러면 나도 너무 피곤하고 너무 힘들지만 이거를 나를 속이고 싶을 때 있잖아요. 괜찮아. 지금 그냥 누워 자. 내일 아침에 감아도 돼. 저도 저 안에 천사와 악마가 흑백이 막 싸울 때가 많단 말이죠. 저 예전에 아감한 적 많아요. 모를 때. 이게 또 바쁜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 또 저녁에 감았는데 아침에 머리 새집지었는데 또 감아야 되니까 아침에 감아요 하시는, 다 개인적인 사정이 있으시기 때문에 다 존중합니다. 네, 그 선택은 자기 몫이다. 근데 그걸 제가 너무 세게 얘기했나 봐요. 그리고 아감하는 사람도 머리숱 많을 수 있죠. 대머리 꼭, 왜 꼭 대머리가 되길이라고 하세요. 아유, 왜 그러세요. 제 편 들어주시는 건 고마운데 대머리 너무 슬플 수 있으니까 되길 이거는 이런 마음 먹지 말아요. 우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세 달 정도 사용하면서 보니 저는 정수리와 이마 사이 구간에 열이 진짜 많이 나더라고요. 정수리와 이마 사이. 근데 여기 위로는 선을 해야 되는 건 누구나 그렇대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피가 몰리는 거는 스트레스 많이 받았을 때와 또 체했을 때도 위가 안 좋아도 머리에 그 모근들이 튼튼해지지 못하는 영향을 받는다는 것. 이것에 대한 구조는 제가 최근에 올렸던 이너뷰티 편을 보시면 그 이너뷰티 편 안에도 결국 전체적으로 우리가 내 몸이 조금 노화되면서 아쉬워지는 부분들, 거기에 다 속하는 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거기 이너뷰티 편에 담겨 있어요. 그러니까 바르고 먹고 뭐 꽂고, 전 침을 정말 자주 꽂거든요. 침을 정말 되게 사랑하는 편인데, 왜냐면 효과를 많이 봤으니까. 너무 교수님 같았어. 아, 이런 모드 별로야? 됐어. 저희 주변에 있는 분들이 진짜 간증을 너무 많이 해주시니까 제가 막 다 기분이 너무 좋은 거예요. 정말 너무너무 축하드려요.
잔머리, 우리 잔머리 부자들 <laughs> 계속 계속 쑥쑥 자라나기를 응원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제가 계속 이 관리자분한테도 들었어요. 댓글이 점점 더 많이 달리고 있다. 그래서 어떤 댓글이 달리고 있느냐 했더니 또 한 번 해주면 안 되냐. 너무 늦게 봤다. 그 소식을 접한 지는 좀 됐는데 중요한 건 물건이 없어서 그 기다림의 시간이 좀 오래 걸렸어요. 근데 최근에 이제 곧 입고가 될 거다라는 이야기 듣고 그러면 우리 거에서 앵콜편 한번 하게 해달라 요청을 해놓은 상태였고, 그래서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던 분들이 한 번 더 제가 구성한 헤어케어템을 살 수 있는 창이 열립니다. 언제? 7일에. 1월 7일에 열립니다. 제가 PPL 사냥꾼으로서 <laughs> 따왔으니까 7일부터 딱 수량은 정해져 있으니까요. 서두르고 겟 해가세요. 우리 서로 <laughs> 사실 서로 전쟁터에서 같이 싸워야 돼요. 왜냐면 저도 필요하거든요. <laughs> 뭐라고 해야 되지? 오사카 편에서, 어머 깜짝이야. 오사카 편에서 친구분 너무 웃겨요. 뭔가 개그맨의 피가 흘러요. 선주 배우님, 아 선주 배우님? 선주가 배우가 된 거야? <laughs> 자주 등장을 시켜볼게요. 저랑 교복 입을 때부터 만나던 친구여서 저의 뼛속 깊은 곳까지 알고 있는, 제가 요 일본 여행편 다음에 한 이너뷰티 편에 그 nmn 유통을 맡은 회사에서 연락을 받아가지고 제가 먹고 있는 NMN을 특별가로 모시게 되었다는 기쁜 소식을 드렸잖아요. 근데 사실 이너뷰티 편이 너무 정적이다 보니까 한의원이어서 또 말을 크게 못했어요. 음식으로 치면 비빔, 딱 깔라는 비빔 국수 같은 맛이라면 사실 이 이너뷰티는 좀 뭐지 이 맛은? 하는 슴슴한 처음 먹는 평양냉면 같은 느낌일 수 있어요. 근데 자꾸 생각이 나야 되는 내용들이 거기 아주 꽉 차 있답니다. 그래서 이너뷰티 편을 한번 잘 정독해 보시면 좋겠고요. 내가 몸이 요즘 조금 힘들어 지쳐 할 때 뭘 먹어야 되지? 라고 생각하시기 전에 일단 그 이너뷰티 편을 보세요. 내 몸 상태에 뭘 체크해야 되는지 한번 더 스스로 일깨워주는 답을 어느 정도 찾을 수 있는. nmn 효과가 너무 궁금하네요. 그 nmn 같은 경우에는 뭘 제일 많이 효과를 보게 되냐면 정말 공복에 꼭, 꼭 드셔야 되고요. 꼭 2개, 2알. 그러면 어느 순간부터 우리가 아침마다 이제 세수를 하면 얼굴에 이제 나 피부가 얇아졌어. 나 뭔가 세수를 할 때 내 손과 얼굴에 닿는 면적의 느낌이 나만 아는 거잖아. 나무 모르고 진짜 나만 아는 거. 뭐지? 왜 몇 년 전으로 돌아간 거 같지? 두 번째, 노화를 노화라는 건 병이다라고 이야기한 그 의사 선생님의 말씀처럼 그럼 병이라고 치면 정말 그 끈을 잘라낼 수 있느냐? 진짜 이제 그건 계속 먹어봐야 더 알겠죠. 그러면 노화라는 것이 주는 우리 생활에서 우리가 제일 불편한 건 뭐야? 뭐 뻣뻣해져? 아니면 뭐 머리가 좀 더 얇아져? 뭐 주름이 더 생겨져? 이런 굵직한 거 말고 왜 난 작년하고 똑같이 비슷하게 먹고 비슷하게 난 열심히 운동하는데 왜 살이 찌지? 당연하지. 작년이랑 똑같고 싶어? 그러면 작년보다 덜 먹고 더 움직여야 된대요. 이게 전문가가 저한테 해준 말이었었어요. 어쨌든 나이가 먹으면 살이 잘 안 빠져. 왜? 몸이 노화됐으니까. 그래서 NMN이 준 가장 좋은 걸 이야기하자면 뭐 피부 쫀쫀해져? 뭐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내 몸을 컨트롤 해야 되는 전 직업이잖아요. 특히나 관리를 계속 해야 되는 직업이다 보니까 이 관리가 너무 큰 스트레스가 되면 안 되는데 너무 고맙게도 NMN을 먹고 나서 몸매 관리가 좀 더 좋아지더라. 함량이 얼만큼 들어가느냐 보다도 중요한 건 순도가 얼만큼이냐가 진짜 중요해요. 그러니까 분명히 어떤 회사에서는 이거보다 더 순도가 더 높게끔 할 거야 라는 데가 또 어디서 나오겠지 저는 기대하고 있어요. 제발 만들어주길 바래요. 사실 이너 뷰티가 중요한 이유는 늙는 거는 받아들여야 되는 게 맞는 거고, 하지만 빨리 가고 싶은 사람은 있을까? 그 늙음에 고속열차 타고 싶은 사람은 있을 수도 있겠지. 그게 뭐 비정상이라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그 노화의 종말이라는 이 두터운 책을 한번 보시면 저의 그 이너 뷰티 편의 소중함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굉장히 소중하다 이것은. 아, 너무 교수님 그랬어. 아, 이런 모드 별로야? 됐어. 평소에 제가 라방을 하거나 이러면은 제 가장 많은 질문으로 목 관리 어떻게 하시나요? 뭐 특별한 비법이 있나요? 이런 것을 진짜 여러분 생활에서 찾아서 챙길 수 있는 것들을 드렸고, 사실 이거는 좀 제한적으로 재미를 느끼실 수 있겠다. 왜냐하면 보통 목 쓰는 직업이 아니고서는 꿈과 희망이 그쪽이 아니고서는 나랑 상관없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래도 이게 되게 보물 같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니까 전 진짜 그분들이 좋아해 주신 것에 대해서 너무 뿌듯하고 여러 번 보면서 공부를 하고 계시다는 분들에게 너무 응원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너무 유익함. 너무 EBS적인 댓글이 많이 달려있어. 너무 유익함. 하트 하트. 9개월분 샀어요? 와우. 식단 조리법 쿡방 또 해주세요. 아, 이것도 재밌겠다. 근데 전반적으로 댓글들을 보면 전 힌트를 좀 많이 얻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이런 것도 해주세요. 이런 것도 궁금해요. 여기다 남겨주시는 분들이 꽤 계시는데 더 남겨주세요. 그러면 그걸 적극 반영해서 열심히 한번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눙주현.
넌 내가 어떤 템구 생활을 한번 했으면 좋겠어?
진짜 거저먹고 싶은 팁. 차에 꿀 타서 먹는다고 하잖아요. 샵에서.
나한테 안 맞아.
아, 그래. 언니 안 맞는 걸 떠나서 어쨌든 그런 식의
이걸 넣어 지금 이거를. <laughs> 이런 거.
뭐를 안 맞는다고?
그러니까 이 대화 너무 재밌잖아. 아니 근데 급진 급바? 급하게 찐 살을 급하게 뺀다. 내가 맨날 finkl 때 하던 짓 아니야. 급하게 찐 살을 급하게 빼는 거는 굶는 거밖에 없어 사실. 나이가 어릴수록 잘 돼. 너무 당연히. 그러니까 NMN을 먹으라고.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급진 급바 운동보다 중요한 것은 제가 지금 이러고 앉아 있잖아요. 이렇게 삐딱하게. 이것은 나중에 내가 치러야 될 뭔가의 몫으로 올 거예요. 이 축적된 시간은. 그러니까 항상 근데 바른 자세로 있을 수만은 없죠. 내가 관리를 오랫동안 지속적으로 하는 이유는 그러니까 한꺼번에 몰아서 고생을 안 하고 싶어서. 내가 살아가는 내 루틴대로 너네들도 살아라 라고 할 만큼 제가 그렇게 늘 24시간을 바를 정자로 사는 사람은 아니에요, 저도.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냥 아, 나도 이런 습관이 있으니까 이걸 자꾸 자각해야 돼. 주연아, 다시 허리 펴. 네가 왜 척추측만이 오래 있었어? 그거 평생 안 없어져 라는 거 나도 알고 있다니까, 내 몸에. 그래서 코어가 좋아진 이유이기도 하죠. 그러니까 그 코어템 운동 소개를 해드려? 저는 그 생활 안에서 코어를 다지는 편이에요. 예를 들면 계단 이용할 때 저는 2층은 무조건 계단을 가요. 3층까지도 계단을 가요. 엘베를 그냥 패스해요. 그러면 거기 그 2층, 3층 정도 간다까지를 계단으로 가면서 할 수 있는 급진 급바들에게 불을 붙일 수 있는 운동들이 있다. 그리고 어디 가서 막 무거운 것들을 들지 않아도 몸을 관리할 수 있는 가벼운 게 생활 속에 있어야 된다라는 거. 아, 요 템들을 한번 해야겠네. 여러분 다 아시는 테라밴드 있잖아요. 종류 진짜 많고 그리고 맨몸으로 할 수 있는 것도 많은데 저는 밸런스 운동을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요. 왼쪽 오른쪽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것에 대한 감각 운동을 형성시켜주는 게 가장 효과가 탁월하기 때문에 이 편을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6월이 다이어트의 뽐뿌가 가장 많이 오는 시즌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반대로 언제 제일 살이 많이 찌느냐, 지금 같은 계절인 거죠. 숨길 수 있는. 근데 지금이 정말 살 빼기 좋은 환경이라는 거를 알아두셔야 돼요. 이 체온을, 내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얘네들이 엄청 안에서 화력쇼를 열심히 하고 있어요. 우리 몸 안에서. 요 날씨를 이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템구 생활에 너무 맞들렸어요, 제가. <laughs> 사실 눙주현 채널을 템구 생활에 포커싱을 하려고 만든 채널은 아니었는데 저의 성질에 되게 잘 맞는 카테고리인 것 같기는 해요. 네, 그래서 또 여러분들도 재미있으실 거고, 솔직히 여러분들이 소비하기 전에 제가 대신 뭔가 <laughs> 돈을 써서 소비를 엄청 해서 내가 써보니까 요러한데 도움되기 바래, 약간 이런 마음으로 시작한 거잖아요. 그 재미 더 많이 안겨드릴게요. 어쨌든 추운 겨울 감기 조심하시고요. 앞으로도 템구생활 그리고 눙주현 채널에서 다양한 재미를 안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속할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눙주현.